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개혁의 완수였습니다. 그런 모든 개혁가들과 마찬가지로 교황제의 독선을 방지하고 급진적인 개혁가들로부터 교회의 제도를 지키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 내부 문제를 제네바시로부터 독립시키고자 하는 목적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당시 로마 교회와 연결되어 있는 시당국이 교회에 행하는 모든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압력들을 단절시켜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건절되지 않는다면 그는 개혁교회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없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칼빈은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 교회 속에 있는 유력한 사람들이 결국은 그가 속하여 있는 시의 유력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정부 의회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개혁교회에 속하여 있는 이 사람들이었고, 이 사람들을 신앙적으로 온전히 세워져 서 있다고 한다면 이 사람들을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서 시정부의 간섭들을 단절시키는 한 조직으로 삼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들에 의하여서 결국 시정부는 더 이상 개혁교회의 압력을 행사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캘빈은 제네바에서 그의 개혁적인 작업들을 일관성 있게 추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정리하면 개혁교회에서의 장로제도의 운영은 당시 시대적인 요구였고, 그 요구는 곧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기 위한 도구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구약시대의 모세와 협력하고 그 역할을 나누기 위한 목적, 신약시대의 사도들의 직무를 대신하여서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 지도자를 세우는 것과 똑같은 맥락에서 장로제도가 실시되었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과 관련해서 칼빈은 장로제도에 관하여 말합니다. 이 직제는 시대의 변화와 함께 변할 수 있는 행정관리 또는 정책일 뿐이다. 이것은 신앙 고백적 차원으로 해석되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구조는 단순히 구조일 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새로운 시대의 교회의 본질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기능을 가진 장로 제도의 운영이 필연적이다 하는 것을 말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로 제도와 관련된 내용을 구약과 신약 성경에서 그리고 개혁 시기에 있어서 시행된 모습으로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분명한 것은 그 당시의 시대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고 공동체의 생존과 유지를 위한 도구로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오늘 보쿰 공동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보쿰을 포함한 연합회 교회에서의 공동체의 본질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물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개혁 시기에 있어서 장로 제도는 교회 공동체 본질을 유지하기 위한 세상과의 치열한 싸움의 선두에 서는 일이었었습니다. 그것을 위해 이 제도를 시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에딘버러에서 그 보헤미안 공동체 일원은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이 헌신을 통하여서, 이러한 장로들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는 존재할 수 있었고 존재해왔고 존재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이제 우리는 장로제 시행을 앞두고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 시대에 존재할 교회의 모습입니다. 적어도 다가올 교회의 모습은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교회가 될 것입니다. 장립 일 세대의 그 뒤를 이어갈 이 세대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 아침에 지겐교에서 이 설교를 하면서 자리에 앉아있는 구성원을 보았습니다. 불행하게도 그들의 이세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보쿰은 어떻습니까? 조금 남아있기는 합니다. 여러분, 이것에 만족하십니까? 왜 이들이 이 교회에 남아있을 수가 없습니까? 이유를 대라고 한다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한 가지는 이들 이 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비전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 세들이 이 보쿰교회를 우리가 지켜야 하는 교회이며 독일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마땅히 있어야 할 곳이라고 하는 그 비전이 지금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비전을 어떻게 수립하고 실현할 것인가는 비단 보쿰교회뿐만 아니라 이곳 독일에 있는 모든 한인교회의 그런 해결 과제라 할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장로제도를 시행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제도를 통해서 첫 번째로는 교회 구성원들 중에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평신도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그들과 함께 지난 역사에 대한 평가와 보완 작업이 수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러한 작업 위에서 다음 세대들과 함께 지금 여기에 필요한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일 년 또는 이 년 임기의 재직 중심으로는 더 이상 이러한 미래적 과제들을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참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이제 경험하셨을 줄로 압니다. 보다 지속적이고 장기간에 걸친 교회를 향한 돌봄과 섬김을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동시에 교회 공동체적인 책임성을 확립해야 합니다. 그 책임성은 당대에 대한 책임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책임도 함께 포함하는 것입니다. 비록 장로 제도가 가진 제도적 차원에서의 문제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이 역할을 맡는 사람에 대한 문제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제도 자체의 문제라거나 단순히 어느 개인의 문제로 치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적어도 우리가 공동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한다면 이는 바로 우리 공동체 전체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진 인간적 한계를 받아들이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을 세워주시기를 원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방안 중에 하나인 이 장로 제도를 통하여서 또 한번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것뿐입니다. 또 다른 방안을 찾아보는 것은 다음 세대가 할 수 있는 일이라 여깁니다. 교회론 지금은 그동안 지루하게 끌어왔던 모든 논의를 끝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는지를 고대하는 것이 필요할 때라 여깁니다. 삼월 이십구일에 있을 임시공동의회를 통해서 성경에서 미리 보여주었던 이 제도의 장점들을 먼저 실현하는 것에 마음을 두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있음을 또 한번 의미 깊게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피로 값주신, 그리고 부족한 저희들을 세우셔서 만들어 가신 교회입니다. 이 교회 위에 가장 합당한 사람을 세우는 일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주님 안에서 이 일을 감당하였으면 합니다. 이번 선거에 후보로 선출된 교우들과 이들을 바라보며 기도할 모든 교우들 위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교회가 세워졌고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의 땀방울과 피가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하지만 그들의 연약함 또한 드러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헤아려 주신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워주셨기에 여기까지 이른 줄로 압니다.
저희들만이 이 일을 감당하였다면 지난 역사와 같이 이 교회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을 것이라 여깁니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졌고 주님의 피로 세워졌던 까닭에 저희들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이 주님의 크신 지혜와 능력 가운데에 덮여지고 제하여졌던 까닭에 이 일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믿음 가지고 지금 저희들에게 주시는 이 과제들을 해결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원하옵기는 이제 이 또한 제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지혜와 분별의 은총을 저희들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제도를 시행함에 있어서 참으로 두렵습니다. 주께 맡기오니 저희들의 마음을 주관해 주사 복음교회를 향하시고 이 연합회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출발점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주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